올해 상반기 쇠고기 수입량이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대로라면 연말엔 연간 사상 최대 수입량을 갱신할 거란 전망인데요. 수입 증가로 국내 쇠고기 자급률이 더 떨어질 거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면서 한우 농가들의 불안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김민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 상반기 외국산 쇠고기 수입량이 사상 최대치를 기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 따르면 올 일월부터 유월까지 쇠고기 수입량은 이십만 구천칠백여 톤으로 사상 처음 이십만 톤을 넘겼습니다. 상반기 수입량이 가장 많았던 지난해보다 약 구 점 칠 퍼센트, 만 팔천육백여 톤이 늘어난 겁니다. 냉장육 수입량은 사만 천칠백여 톤으로 지난해와 비슷한 수준인 반면 냉동육 수입이 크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냉동육 수입량은 십육만 팔천여 톤으로 전년 동기 대비 약 이만 톤이 늘었습니다. 국가별로는 미국산이 십일만 이천팔백여 톤으로 가장 많았고 이어 호주산이 팔만 이천이백여 톤, 뉴질랜드산이 칠천칠백여 톤, 캐나다산이 삼천삼백여 톤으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쇠고기 수입량이 늘어난 가장 큰 원인은 바로 관세율 인하 때문입니다. 전체 수입량의 약 오십사 퍼센트를 차지하는 미국산 쇠고기의 관세율은 지난해 이십일 점 삼 퍼센트에서 올해 십팔 점 육 퍼센트로 전체 수입량의 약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호주산의 경우엔 관세율이 지난해 이십육 점 육 퍼센트에서 이십삼 점 구 퍼센트로 각각 인하됐습니다. 미국산은 이천이십육 년, 호주산은 이천이십팔 년에 관세가 완전 철폐될 예정이라 한우 농가들의 위기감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또 과거와 달리 수입 축산물에 대한 소비자들의 거부감이 줄어들었다는 점도 수입량 증가의 요인입니다. 한우보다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쇠고기를 즐길 수 있다는 인식이 외국산 쇠고기 구매율을 높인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오 년간 쇠고기 수입량을 살펴보면 이천십사 년 이십팔만 오백이십일 톤에서 지난해 사십일만 오천육백팔십오 톤으로 꾸준히 상승해왔습니다. 지금의 추세대로라면 올해 수입량이 사십오만 톤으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어, 쇠고기 수입량은 이천십오 년 하반기부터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 쇠고기 수입 관세율이 점차 낮아지고 있고 국내 쇠고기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서 쇠고기 수입량은 계속해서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여기에 지난 오월 네덜란드 덴마크산 쇠고기 수입 위생 조건이 제정 고시되면서 이들 국가의 쇠고기까지 수입을 앞두고 있어 한우업계에선 이른바 안방 시장을 빼앗기는 것 아니냐는 불안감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국내산 쇠고기 자급률은 이천십육 년 삼십팔 점 구 퍼센트로 사십 퍼센트대가 무너진 이후 지난해에는 삼십육 점 사 퍼센트로 급격히 줄어든 상황.
자급률 삼십 퍼센트대마저 붕괴될 위기에 놓인 한우 농가들은 정부의 실질적인 대책 마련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송아지 생산안정제 발동 요건 완화 등 최소한의 한우 산업 안전망을 서둘러 구축해야 한다는 주장이 거셉니다. 엔비에스 뉴스 김인경입니다.